리더의 한마디가 상황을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바꾸어 놓을 수 있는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때로는 단순한 사건 하나가 위기가 될 수도 혹은 위대한 성공의 서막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런 지도자의 통찰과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사상 위대한 인물로 회자되는 나폴레옹이 군사들을 이끌고 이집트까지 원정을 떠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피곤에 지친 그는 그만 발을 헛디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를 본 신하들은 불안해하며 장군님 불길합니다. 돌아갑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엎어진 채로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크게 외쳤다고 합니다. 얘들아, 나를 봐라. 아프리카가 내 꿈 안에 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 그리고 그는 실제로 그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리더의 긍정적인 해석과 확고한 비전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지 않으십니까? 신하들이 보기에 나폴레옹의 넘어짐은 분명 불운의 징조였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라면 사기가 꺾일 수도 있었을 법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이 위기의 순간을 자신의 꿈과 승리를 선언하는 극적인 기회로 전환했습니다. 땅에 엎어진 자신을 보고 아프리카 대륙이 자신의 품에 들어왔다고 선포하며 부정적인 현실을 강력한 긍정의 메시지로 탈바꿈시킨 것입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병사들의 마음속에 깊이 박혀 두려움 대신 승리의 확신을 심어 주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반응하느냐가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요. 지도자의 몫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구성원들에게 희망을 제시하고 그들을 단단한 목표로 이끄는 비전과 통찰에 있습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실수나 좌절 앞에서 그것을 불운으로 단정 짓기보다 나폴레옹처럼 이것이 나의 꿈 안에 있다고 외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어떤 넘어짐 앞에서 새로운 꿈을 발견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